자, 일 번 문제 풀게요. 이 문제는 일 번 문제로 꼭 나오는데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제. 그지? 자, 일 번 문제니까 절대 틀리지 않고 침착하게 이 부분부터 계산합니다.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 자, 한번 해보죠. 자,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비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비 이렇게 돼요. 괜찮니? 그럼 A 자리에 네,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와이 플러스 y 제곱 넣고요. B 자리에 삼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을 넣어요. 자, 이제 연산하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같이 한꺼번에 해도 될까요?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플러스 구엑스 제곱. 자, 그럼 얼마죠? 네, 사엑스 제곱. 괜찮죠? 자, 그 다음에요. 삼엑스와이 마이너스 육엑스와이 마이너스 삼엑스와이 쓰고요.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십이와이 제곱 플러스 십일와이 제곱 이렇게 했어요. 어때요? 답 있습니까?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와이 플러스 십일와이 제곱. 정답 사 번입니다.